안녕하세요. 저는 오천 원의 스마트워치를 세 개나 사서 촉박 같은 리뷰나 하고 있는 JAP TUBE예요.
자, 오프닝도 빼고 이제 그냥 편하게 좀 리뷰 좀 해보자. 아, 요즘 뭐 조회수도 안 나오고. 자, 오늘은 일단 하피디가 뭐 오만 원짜리 뭐 스마트워치 리뷰를 하는데 오천 원이라고? 그리고 이제 나 새로운 프로그램을 하나 짰어. 이름하여 테크 기미상궁. 무슨 시간이냐고? 자, 이제 너희들이 맛보지 못한 전자제품을 내가 먼저 맛보는 시간을 가질 거야. 꼭 이런 좋은 제품뿐만 아니고 아주 싸구려 제품도 말이지. 자, 그래서 오늘 첫 번째 시간으로 내가 준비한 건 뭐냐면 바로 이거다. 자, 이 세상에서 가장 저렴한 스마트워치 삼 종을 내가 구매했어. 오천 원짜리도 있고 삼천 원짜리도 있어. 우선 모양을 내가 세 가지를 준비해봤어. 자, 이런 애플워치 타입의 네모난 타입, 갤럭시 워치 타입, G쇼크 타입. 자, 이렇게 세 가지 준비를 했고, 자, 요거 제품은 보면은 이름이 스마트 bracelet이야. Bracelet은 팔찌 아닌가? 이 제품은 워치 스마트! 스마트워치가 아니고? 아니, 미친놈은 아무리 싸도 지 돈 아니라고 세 개를 쳐샀네. 이 새끼 조만간 잘라버리든가 해야지. 자, 이제 세 제품 모두 자, 조립을 하고 전부 한번 충전을 좀 해봤어. 자, 우선 요 두 제품이 지금 아까 얘기한 그 팔찌 제품이고, 요게 워치 스마트야. 근데 이 조립 과정에서 이 친구는 사망하셨어. 충전이 안 되더라고. 자, 그래서 요 친구는 내가 좋은 곳으로 보내줄 거야. 자, 그래서 이 두 제품에 대해서 내가 지금 평가를 할 건데, 자, 이거 보니까 요 세 제품 전부 다 똑같은 회사에서 만든 제품이더라고. 오에스도 다 똑같고 기능도 다 똑같아. 그렇기 때문에 이거를 내가 쌍으로 걸어서 한번 내가 평가를 해보려고 그랬는데 한 개밖에 안 걸리더라고. 자, 둘 중에 어느 게 먼저 페어링이 되냐, 내가 랜덤 게임으로 했더니 얘가 랜덤 게임에서 우승을 했어. 그래서 얘를 한번 페어링 시켜가지고 내가 운영을 좀 해볼 거고, 자, 여러 가지 기능이 있단 말이지. 자, 기능은 이제 이쪽에 나타날 거야. 자, 기능들은 지금 뭐 요런 기능들이 있고, 자, 요것들을 하나하나 깨부셔 보면서 과연 이 스마트 오천 원짜리 스마트워치 쓸만한 기능이 어떤 것이 있느냐. 근데 나는 개인적으로는 요 오천 원짜리이기 때문에 어떤 기능이든지 이게 시계 기능 외에 한 개만 더 있으면 그래도 가성비로 평가할 수 있는 거 아니야? 뭐 아무튼간. 자, 그래서 내가 한번 평가를 해볼 거고, 한 개 한 개씩 한번 깨부셔보는 시간을 가져보자고. 자, 그리고 나는 자, 이 A가 애플워치 타입이잖아. 그래가지고 내가 나는 원래 애플워치가 있거든. 그래서 요거를 한번 내가 착용을 하고 한번 회사에 가서 생활을 해봤는데 아무도 오천 원짜리 팔찌라고 뭐 의심하는 사람이 없더라고.
아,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좀 평가 좀 한번 해보자. 잠깐만, 이거 사봐. 애플워치 너 있지? 애플워치 보여줘. 애플워치 보여줘봐. 딱 이렇게 해서 애플워치 이렇게 딱 해가지고 내가 이렇게 너의 몸을 이렇게 딱 스캔을 하면은 이렇게 그거래. 너의 그 뭐지? 지능이 나온대. 어, 딱 나왔어.
애플워치가 두 개예요?
어? 아직 보였냐? <laughs> 두 개야. 어, 나왔어. 돌고래래.
네?
돌고래래, 돌고래.
멍청이들. 자, 이제 본격적으로 한번 평가를 해보자. 디스플레이 먼저 봐야겠지? 딱 하면은 저 봐봐, 이게 여기가 터치 보기가 있단 말이야. 딱 누르면은 어, 이것만 보면 생각보다 괜찮아 보이는데, 자 봐봐, 이렇게 하면은 저기 <laughs> 어마어마한 베젤이 보이지? 최근에는 겪지 못한 어마어마한 깝깝함을 느낄 수가 있을 거야. 근데 이게 또 빛에 따라서 뭐 그냥 요 정도면은 그냥 되게 좋은 디스플레이 같은 느낌을 받기도 해. 이건 오히려 실제로 보면 더 잘 보이는데 이걸로 보면은 약간 픽셀이 눈에 보이진 않는데 실제로 보면은 이게 픽셀이 눈에 보인다고. 만약에 이걸 차고 다른 사람과 같이 있을 일이 있다면 디스플레이는 보여주지 않는 편이 낫지 않을까 싶어. 그리고 이거는 좀 어떻게 보면은 좀 그런 부분도 감출 수 있는 부분인데 뭐 손목 올려서 들어올리기 해가지고 뭐 시계를 보고 이게 없어. 무조건 터치를 해야만 시계를 볼 수 있단 말이야. 그래도 오천 원짜리야. 우리가 뭘 바라겠니? 그냥. 자, 그리고 여기 이제 핏프로라는 앱이 있는데, 자, 이거와 지금 요 워치가 앱이 연동이 되게 돼 있단 말이야. 오, 씨, 최신 버전도 나왔어. 씨. 필요 없어. 씨. 아무튼간 동기하는데 좀 오래 걸려. 자, 워치 페이스를 한번 설정을 해볼게. 자, 워치 페이스는 자, 환경에서 여기 다이얼 설정으로 들어가면은 자, 워치 페이스를 설정할 수가 있는데 약 두 개의 워치 페이스를 설정할 수가 있어. 자, 기본은 자, 아까 전에 봤던 요 워치 페이스 하나가 있고, 그리고 또 하나는 꾹 누르고 있으면은 내가 커스터마이징한 워치 페이스를 하나 넣을 수가 있더라고. 자, 근데 보면 알겠지만 어두운 배경을 하지 않으면은 이거 봐라, 또 베를린의 장벽 보인다잉. 그러니까 나는 그냥 이 워치 페이스 쓰는 거를 추천을 할게. 이 워치에서 생각보다 워치 페이스는 뭐 많은 종류를 제공을 하긴 하더라고. 그리고 단점이 워치 페이스 설정하려면 이 앱이 너무 느려. 아씨. 자, 그리고 운동이야. 자, 이 워치에서 운동을 기록하려면 두 가지 방법이 있어. 일단 워치에서 기록하는 방법. 자, 여기서 스포츠 모드에서 꾹 누르고 있으면은 이런 식으로 열리거든. 자, 여기서 이제 꾹 누르고 있으면 자, 이렇게 시간이 흘러가. 자, 요 기능으로서 일단 내가 운동을 해봤을 때 느낌을 일단 얘기해 줄게.
애플워치 지금 이십구 분에 이백십삼 킬로칼로리, 오천원짜리 스마트워치. 자, 십칠 분에 백칠 킬로칼로리 나왔어요.
맞지? 굉장히 쓸모가 없는 상황이야. 자, 그리고 또 한 가지 방법이 뭐냐면은, 자, 요 앱에서 이제 운동 들어가가지고 시작을 눌러가지고 이제 운동을 기록할 수가 있는 부분이 있어. 자, 그래서 오늘 내가 한번 그렇게 해서 운동을 해봤어. 그랬더니 자, 이런 식으로 기록이 남더라고. 이제 지피에스로 보면은 내가 어떻게 운동했는지, 자, 그리고 거리는 얼마나 되는지, 시간, 칼로리 이런 부분이 나오고, 이거 이제 애플워치랑 한번 비교를 해보면은, 자, 애플워치가 확실히 좀 더 정확성이 높다라고 가정을 해야 될 것 같아.
얘들아, 난 지금 한 카페에 와 있어. 카페에서 워치 충전할 때도 있을 거 아니야. 만약에 니네가 이 제품을 산다면 어떤 모습으로 충전이 되고 있을지 나 보여줄게. 너희의 워치의 모습은 이런 모습을 하고 있을 거야. 자, 생각보다 간지나지?
배터리는 풀충전 기준으로 이거 한 이틀 정도밖에 안 가더라. 거의 뭐 애플워치 수준이랑 비슷하다고 봐도 될 것 같아. 아, 이건 애플워치였지? 자, 이 오천 원짜리 팔찌 내가 그 스펙을 확인해 봤을 때는 이게 아이피엑스 육십칠 등급인가 그랬어. 어, 꽤 방수 기능이 있다는 거지. 나 그래가지고 궁금해서 한번 물고문을 한번 가볼 거야. 야, 내가 지금, 지금 새벽인데 내가 아까 씻으면서 면도했더니 아주 나의 면도했던 흔적이 남아 있어서 아주 이쁜 것들이 많이 들어가 있네. 아주 물고문하기 좋은 환경이다. 자, 이렇게 물을 한번 담아서 이제 한번 투하를 한번 시켜보자. 좋았어. 잘가 나의 애플워치 투하!
불어! 불으라고! 사주한 놈이 누구야? 불으라고! 오씨, 되네? 방수는 거짓말이 아니었다. 인정. 헬스케어 기능. 자, 봐봐. 여기 지금 헬스케어 기능이 있고, 여기 보면은 세 가지가 떠. 자, 지금 비피엠이랑 그리고 혈압이랑 그리고 산소 포화도 이렇게 세 가지가 나오더라고. 이걸 꾹 누르고 있으면은 이제 측정이 시작이 되고, 지금 비피엠 같은 경우에는 이제 애플워치랑 한번 비교를 해보자. 자, 비피엠 한번 측정해 봅시다. 자, 이렇게 보면은 자, 애플워치가 훨씬 빠르지. 애플워치가 먼저 칠십구가 나왔고, 오천 원짜리 우리 워치는 팔십이 나왔어. 뭐 이 정도는 뭐 유사하다라고 봐도 될 것 같고, 지금 그리고 산소 포화도가 이제 구십구가 나왔거든요, 여기는. 자, 그럼 애플워치에서 몇 나온지 한번 보자. 산소 포화도. 혈중산소 측정 끝났어. 자, 여긴 보면은 구십구 퍼센트, 여기는 지금 애플워치는 구십칠 퍼센트. 뭐 이 정도는 뭐 엄청 차이가 있다라고 보긴 어렵지. 자, 이제 혈압을 측정해보자. 혈압을 측정하기 위해서 내가 최첨단 장비를 가져왔어. 바로 이거다. 짜잔. 자, 진짜 혈압계랑 자, 이거 워치, 이 팔찌의 혈압계랑 한번 측정 비교를 한번 해볼 거야. 자, 일단 우리의 최첨단 장비를 한번 사용해보자고. 장인어른께서 쓰시는 거로 내가 직접 공수해왔어. 자, 이거를 이제 한번 스타트 누르면 오, 바로 작동이 되네. 자, 이게 지금 수축기 혈압이라는 거고, 그리고 이게 이완기 혈압이라는 거야. 자, 수축기 혈압 같은 경우에 이제 기준이 백이십 이하인 경우가 이제 정상 수치인 거고, 자, 그리고 이제 이완기 혈압 같은 경우에 팔십 이상이 정상 수치거든. 그럼 나는 이완기 혈압은 지금 정상인 거고, 지금 수축기 혈압은 비정상인 거야. 백삼십 이상이면은 우선 병원에 가서 진단을 받으라는 이제 권장 사양 정도 되는데, 난 백사십육이면은 완전 환자네. <laughs> 자, 이젠 바로 이 상태에서 워치도 한번 우리가 측정을 해보자. 자, 이렇게 한번 때려주고, 자, 나왔어. 백삼십사에 육십팔이야. 나 그러면은 나는 지금 오히려 이거랑 정반대 결과가 나온 거지. 수축기 혈압은 정상인 거고 이완기 혈압은 비정상인 거야. 씨, 이것도 뭐 다 틀리구만. 병원이나 가야겠다. 자, 그리고 수면 기록 관련해 가지고는 내가 역시나 동일하게 애플워치와 오천 원짜리 워치 이 두 가지를 내가 한번 측정을 해봤단 말이야. 그랬을 때 우리의 오천 원짜리는 지금 내가 어제 여덟 시간을 잤다라고 나와. 그리고 우리 애플워치에는 내가 어제 얼마나 잤다라고 나오냐면, 자, 오토 슬립 기준으로 보면은 나는 어제 세 시간 삼십구 분 잤다고 나와. 나는 근데 거의 어제 새벽 한 시에 잤단 말이야. 새벽 한 시에 잤는데 이거를 내가 여덟 시간을 잤다고? 나 평소에 일곱 시간도 잘 안 자는데? 이야, 씨, 좀 오차가 너무 큰 거야. 결국은 쓸모가 없단 얘기지. 자, 그리고 알림이 기능이야. 분명히 한글이 지원된다라고 나왔는데 한글이 지원되지 않고 똑같은 문자를 보더라도 영어만 표현이 돼 있고 한국어는 하나도 안 나온다. 결국 알림이도 그닥 쓸모가 없다. 자, 다음 음악 컨트롤이야. 자, 음악 컨트롤 같은 경우에는 그래도 뭐 쓸모는 있어. 자, 뮤직이 있으면 이렇게 꾹 누르고 있으면은 자, 이런 식으로 나오지. 여기서 이제 이런 식으로 이제 내가 하고 싶은 거를 고르는 거고, 거기서 이제 내가 예를 들어서 플레이 하고 싶다 라고 하면 여기서 이제 꾹 누르고 있으면 자, 이렇게 음악이 플레이가 되지. 그리고 다시 한번 꾹 눌러볼까? 어이씨, 뭐 당겨놨어. 자, 이렇게 꾹 누르고 있으면 다시 멈추지. 좋아. 요 음악 알림이 하나는 쓸만한데, 아, 이걸 굳이 이렇게 꾹 눌러가면서 이런 delay를 느껴가면서 해야 되느냐. 차라리 나는 핸드폰으로 하고 말겠다. 이것도 쓸모없다. 자, 그리고 날씨 기능이다. 자, 보면은 여기서 이제 모어까지 가서 꾹 누르고 있으면 여기서 이제 영에서 십이 도까지가 오늘의 날씨다 이렇게만 나와 있는데 딱 봐도 쓸모없는 거 보이지?
좋아, 그러면 이제 카메라랑 폰 찾기를 한번 해보자. 카메라 부분도 여기서 이제 카메라를 사용할 수가 있는데 이것도 문제가 뭐냐, 앱이 켜져 있어야만 운영이 된다는 거야. 자, 봐봐. 지금 앱을 안 켠 상태에서 이렇게 내가 카메라를 누른다. 꾹 누르고 있으면 뭔가 여기에 신호는 있는데 전혀 카메라가 안 켜지지. 하지만 이제 내가 이 핏프로라는 앱을 켜서 하면은, 오, 키자마자 이게 지금 바로 나오네. 자, 그래서 이거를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촬영도 가능하네. 이렇게 딱 누르면은 삼 초 있다가 촬영이 돼. 삼, 이, 일, 땡! 촤. 그치? 자, 이 정도로 쓰는데, 자, 일단 이 앱을 켜야 된다라는 것 자체가 굉장한 불편함이야. 자, 카메라에 이어서 폰 찾기 기능도 마찬가지. 자, 이런 식으로 꺼져 있다. 꺼져 있는 상태에서 내가 이거 찾는다 라고 하면은 오히려 내 애플워치에서 지금 얘가 핏프로가 지금 찾고 있다라고 나오지, 여기선 전혀 지금 진동도 없고 아무것도 없어. 하지만 이거를 이제 또 앱을 켜고 한번 해보자. 아, 이제 앱을 켠 상태에서 휴대폰 찾기를 한번 해보면, 자, 이런 식으로 알림이 울려. 아니 근데 이게 내가 핸드폰이 어딘지 몰라가지고 내가 이걸 눌러야 되는데 이 앱을 켜야만 이게 사용을 한다라는 거면은 이게 말이 안 되는 거지. 이것도 무조건 쓸모가 없다는 기능이야. 자, 이제 나의 모든 평가가 끝났어. 자, 이제 그럼 정리 좀 해보면은, 자, 이제 이거 오천 원짜리잖아. 그래도 시계 기능은 기본적으로 할 수 있는 거. 자, 요 기능 쓸만한 거고, 그 쓸만한 게 이제 심박수, 산소 포화도 정도 좀 쓸 수 있을 것 같아. 하지만 사실 심박수랑 산소 포화도도 이제 깊이 들어가면은 이게 어떻게 보면은 좀 정확도가 떨어질 수 있다는 거. 내가 보기엔 이 제품의 가장 큰 장점은 애플워치인 척 할 수 있다는 거.